자, 24년 촬영 요거 24년 3월, 24년 3월 고1 모의 요거 보세요. 자, 24년 3월에 고1 모의 23 주제인데 보기 영어로 돼 있죠. 제가 아까 무슨 부탁을 드렸다? 보기에 5개의 제일 중요한 말 각각 키워드를 표시해보세요. 키워드는 명사입니다. 그럼 나머지 뭐야? 살덩어리. 해석을 할 때 키워드가 제일 마지막에 가게 하셔라. 선생님, 요 말 없는데? 하면 그걸 이제 X를 쳐야 되는 거다. 필기도 하지 마시고 그냥 정면을 보세요. 이거는 지문 두께도 그렇고 대한민국 중2 사이즈밖에 안 됩니다. 고1 3월은요. 고등학교 1학년 첫 내신 4월 말 5월 첫째 주에 중간고사 시험 범위인데 대부분의 학교가 그렇습니다. 아주 일부의 특수한 학교를 제외하고는 거의 95% 다 들어간다 보면 된다. 시험 범위. 자, 그러면 미래의 시험 범위를 바꾼다. 또 어떤 학교 부교재 선정을 안 하는 학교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만약에 25년에 4월에 중간고사지. 그러면 25년 3월, 24년 3월, 23년 3월 이래서 3년치를 넣는 학교도 있고 25년 3월, 24년 3월 2년치를 넣는 학교도 있고, 그리고 어떤 학교는 25년 3월 고1, 24년 고1, 고2 3월 이렇게 3개 넣는 학교도 있습니다. 근데 이거 수업을 안 해요. 시험 범위 들어가는데. 그럼 이제 단어하고 독해 능력이 안 되고 특정 유형을 나 어쩔지 모르는데 이제 이러면 뭘? 첫 내신이 48점, 52점. 이제 이걸로 고등학교 인생을 시작하는 것이다. 자, 잘 들으세요. 22, 23, 24 요지 주제 제목은 어떻게 풀라고? 주관식이다. 문제 보기가 없다고 생각을 하자. 그 다음 아예 이 위의 지문에서 주제가 뭐야? 그걸 알면 이제 끝나는 거지. 근데 선생님 주제가 뭔지 금방 알겠는데 왜? 예를 들자면 있죠. 근데 이제 학교 가면 이거 뺍니다. 왜? if로 시작하면 예제예요. 우리나라 중1 교과서에 어떻게 나와 있니? 날씨가 좋다면 소풍 갈 거야. 날씨가 좋을 때 소풍 갈 거야. 실제 날씨가 좋은 게 아니지. 날씨가 좋다는 가정. 예를 들었잖아. if로 시작하거나 when으로 시작하면 뭐다? 예제입니다. 쌤, 예제를 왜 적었어? 앞부분에 이 문장이 막연해서 내가 쓴 글을 읽는 사람이 길을 잃어버릴까? 무슨 말인지 모를까봐 글 쓰신 분이 두려웠던 거야. 그래서 어떻게? 예를 든 거죠. 쌤, 그러면 거꾸로 얘기하면은 미주알 고주알 자세히 설명한 예제 앞이 주제가 주제죠.
그러면 끝나는 거야. 그리고 지문을 이렇게 봤는데 중간에 하지만 그러나가 없어. 그럼 이거 보면 바로 답이에요. 오케이? 자, 그럼 가볼까? 자, 지금 정리 보세요. Crop. Crop이 뭐야? 곡물. 자, 우리 그리고 순서대로 돌아가면서 할 때 뭐라 그래? Rotate, rotate. 이 명사가 rotation 아닙니까? 쌤, 그럼 rotation은 뭐야? 회전. 순환이 되겠죠. 그러면 crop rotation 뭐가 된다? 곡물 회전, 곡물 순환이 됩니다. 그리고 이 단어 몰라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왜? 쌤, 나 당신 만나서 맹구 문법 배웠잖아. 비동사는 98% 이형식 이다다. 그러면 crop rotation 얘는 이다. 뭐 과정이다. 이렇게 돼 있잖아. 무슨 과정? 전치사 in이 여기 있다가 어디? 짝지? 이러면서 앞에 간 거지. 왜? 전치사 in의 목적어가 죽었거든요. which 안에. 왜 죽었어? 선행사하고 똑같아서. 그러면 쌤, 전치사다의 관계대명사 이 관계 부사잖아. 그러면 과정을 장소로 보면 in which가 뭐가 돼요? Where. 나 이거 모르는데. 그러면 when which 강의 좀 줘요. 이러면 되겠지? 자, 이보세요. 농부가 그들이 그들의 밭에서 재배하는 곡물을 바꿔요. 바꾸긴 바꾸는데 어떻게 바꿔요? In special order. 특별한 순서로 바꿔요. Wow. 바로 rotation, crop rotation의 개념을 설명해 놨죠. 여기 rotation 의미만 쌤, 우리 학교 쌤이 우리를 강하게 키워. 그래서 rotation에 밑줄 친 기역을 의미가 무엇인지 지문에 있는 단어를 이용하여 쓰세요. 어떻게 하랍니까? Change something in a special order. 특별한 순서로 무언가를 바꾸는 것. 그게 rotation입니다. 근데 이번에는 뭘 바꿔요? Something이 crop. 곡물을 바꾼다. 이거 아닙니까? 아무것도 아니죠? 여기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 또는 which가 빠졌구나. 자, 이거 버려. 쌤 다시. 그러면 이거 쌤 여기에 이거 첫 번째 문장 당신이 주제문이라고 했던 거 여기 지금 꼭 있어야 될 게 뭐야? 예, 바로 비동사 이형식 이다, crop rotation 주어, the process 주격보. 쌤, 관계대명사절은 뚱뚱한 살덩어리 있지? 저는 없어도 된단 말이에요. 됐죠? 그러면 설사 이게 없더라도 뭘? if 떴잖아. 이거 아이가. 자, if a farmer, 농부 한 분이 has three fields, 세 개의 밭을 가지고 있다면 he or she, 농부가 남자분일 수도 있고 여자분일 수도 있잖아요. She may grow carrot in the first field. 첫 번째 밭에서 당근을 재배하고 green bean in the second, 두 번째 밭에서 바로 예, 푸른 콩, 예, 이거를 재배하고 끝으로 tomato in the third, 세 번째 밭에서 토마토를 재배한다. 쌤, 이거 왜 동사가 없어? 등위 접속사 and or but 얘만이 누리는 특권이 뭐다? 쌤, 앞부분에 반복된 거 다 뺄 수 있잖아. 그렇지. He or she may grow가 통으로 빠진 거죠.
그러니까 쌤하고 공부했던 거를 영어 문장을 쓰고 분석을 해봐라. 한번 듣고 어떻게 알아요? 그래서 강의를 보내잖아요. 그걸 써보면 금방 90 넘습니다. The next year, 다음 해 green bean will be in the first field. 이때 be가 V1 아이가. 쌤 왜? 있다거든. 아까 첫 번째 논에 뭐가 있었니? Carrot. 근데 이번에는 첫 번째 논에 뭐가 들어가니? Green bean, 푸른 콩. 그리고 tomato in the second field. 그럼 여기는 이제 뭐가 된다? 쌤 이거 will be가 빠졌죠? 요거지. 이제 끝났습니다. Carrot will be. 쌤 이거 안 써도 되겠네. and인데. 그렇지. 등위 접속사만이 누리는 특권, 앞부분에 반복되면 빼도 된다. 그러면 첫 번째 밭에, 자, 다음 두 번째 연도에 뭐라고? 푸른 콩. 그리고 두 번째 밭에는 tomato. 아까 처음에는 세 번째 밭에 tomato였는데, 그럼 이제 밭의 세 번째는 이 carrot, 당근이 들어간다. In year 3, 세 번째 연도요. The crops will rotate again. 자, 그 곡물들 다시 순환할 거예요? 회전할 거예요? By the fourth year, 네 번째 연도쯤 the crops will go back to their original order. 학교에 가면 어휘 문제가 이렇게 나와요. 여기를 지워버립니다. 또는 어떤 학교는 또 이럽니다. O만 적어두고 빈칸. 전체 문맥의 흐름상 시작하는 철자로 단어를 완성하세요. 그래서 몇 개를 비우죠. 그럼 어디 어디를 비운다? 여기를 비우겠죠? R만 두고. 여기를 비우겠죠? O만 두고. 오케이? 이런 식이에요. 이런 식. 그러니까 1등급 받으려면은 시험 범위가 몇 개가 됐든 토시 하나 틀리고 외워라. 왜? 그러면 이제 자기 자신에 대한 마지막 최선을 다하는 건데 그게 쉽지가 않습니다. 시험 범위가 많은 학교는 80개거든요. 지문이. 그걸 어떻게 외우겠어요? 쌤, 난 1등급 안 받아도 좋아. 근데 난 2등급 상위권 정도 그러려면 뭐다? 외우지 말고 시험 범위를 영작을 해라. 그리고 변형 문제를 어느 정도 풀면 2등급 상위권까지는 됩니다. 근데 전교에 토시 하나 틀리고 무식하게 외운 애가 4명에서 6명쯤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는 어떻게 살 것인가? 쌤, 나 외우기 싫어. 외우기 싫으면은 영작 쪽으로. 근데 나는 1등급 필요한데요, 내신. 그러면 외울 수밖에 없습니다. 왜? 영작을 하면 어디까지다? 문장은 기억을 하는데 글의 전체 흐름을 물어보는 순서 배열, 단락 속의 문장 넣기, 이걸 한 번씩 전체 내용의 흐름을 혼돈을 해가지고 한 문제 내지 두 문제 틀린 애가 있어요. 그러면 1등급에서 2등급은 문제가 몇 개 차이다? 한 개. 1등급은 각 학교의 4%입니다. 그럼 여기 지금 동래구는 위에 세미로 말이에요. 고1이 한 학년에 300명입니다. 한 반에 30명이에요. 그러면 4%면 12명까지가 1등급이거든. 근데 12명 중에 6명에서 8명이 동점이야.
거기서 이제 하나 틀리면 나머지 4명이겠지. 거기 한 개 더 틀리면 13, 14등이겠지. 자기 앞에서 끊어져. 1등급이. 그러니까 이제 중학교 발상으로 한 교과서 2과 내지 3과 이거 외우면 돼. 이제 그 세상은 끝났습니다. 아무리 실력 작은 학교도 시험 범위가 몇 개다? 30개입니다. 그 수준 낮은 학교가 저 부산진구 여기 동래구 있습니다. 내가 어디라고 말은 안 할게. 거기는 시험 범위가 20개에서 30개 사이. 공부 안 시켜요. 그러니까 애들이 모의고사 학력도 떨어집니다. 근데 그 두 학교를 제외하고는 시험 범위가 보통 60개에서 80개. 저기 해운대 신도시 쪽으로 가면은 어느 학교로 얘기는 안 하겠는데 시험 범위가 지문이 120개입니다. 그래서 지금 어느 정도 60개에서 80개는 완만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분석하고 해석 능력을 키워놓은 만큼 입학해서 많이 자고 성적이 대박이 날 거예요. 자기한테 얼마나 편하겠냐. 근데 또 어리석게도 이렇게 시간 많을 때는 또 개기고 안 합니다. 그러니까 계속 악순환인 거예요. 자, 이거 보세요. 지금 한 바퀴 돌렸잖아. 여기 A 밭이 있고 B 밭이 있고 C 밭이 있어. 이랬는데 곡물 1번, 2번, 3번을 넣었어. 자, 이거 두 번째 연도는 여기. 그럼 얘가 세 번째 연도는 여기. 그럼 네 번째 연도 어떻게 가겠어? 쌤 다시. 그러니까 original, original. 이거 의미가 두 개가 있죠. 1번 의미 원래의. 2번 의미가 뭐야? 독창적인. 여러분들이 나로 시작하는 이 로고의 브랜드 있죠. 여기 보면 R 동그라미 동사 원형이 아니고 이게 바로 original. 이때 O가 테두리고 이 안에 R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원래의 제품이다. 이게 진품이라는 뜻입니다. 오케이? 나이키 동사 원형이 아니다. 자, 그러면 each crop. 자, 명사나 형용사 앞에 en을 붙이면 뭐가 돼? 쌤, 동사가 돼. 이거 뭘로 제일 많이 본다 애들이? Encourage 아닙니까? 용기지요? 명사에 en을 붙이면 어떻게 돼? 해봐. 이게 encourage. 명사나 형용사 앞에 en을 붙이면 동사가 된다. 그럼 여러분한테 rich는 무엇입니까? 이거는 외국인한테 부유한이 아니다. 평균적인 수준을 넘어서는. 선생님, 평균적인 수준에 안 되는 건 뭐야? Poor. 따라서 Tom is poor at mathematics. Tom은 수학에서 가난한 게 아니에요. 반평균에 못 미치는 거지. 그래서 be poor at이 서툴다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 친구 어머니의 김치찌개는 너무 맛이 풍부한 맛이다 할 때 rich taste. 그는 부유한 맛이 아니에요. 일반적인 평균 김치찌개 맛을 넘어선다. 그게 이제 rich taste. 그럼 이제 의역하면 담백한 이런 말이 되는 거야. 선생님, 그럼 enrich는 뭐야? 무엇을 평균치보다 넘어서게 하다. 풍성한 상태로 만들다. 오케이? 그러면 각각의 곡물이 바로 다음 곡물을 위하여 토양, 바로 그 토양을 왜 이게 the가 들어갔을까? 각각의 곡물이 지가 지금 심겨져 있는 그 정해진 땅이잖아. 오케이? 따라서 다음 곡물을 위하여 그 토양을 아주 풍성한, 오케이? 아니, 뭔가 자라기에 아주 비옥한 상태로 만듭니다. This type of farming, 이런 종류의 농사 짓기 is sustainable, 지속 가능합니다. 뭐 때문에? The soil stayed healthy. 이때 이게 V2. 그 토양이 건강한 상태로 머무르기 때문이지요. 자, 여기 답이 뭘까요? 쌤, 여기 보기 1번부터 5번까지 키워드가 뭐야? 키워드는 명사라니까요. 오케이. 키워드는 명사. 쌤, 그러면 나머지 살덩어리는 그 명사한테 정보를 더해줘라. 자, 이거 보세요. in ing는 무조건 뭐말 때라 했지? 토양, 흙 건강을 유지시킬 때에 곡물 회전이 갖는 이거의 바로 뭘? 장점. 만약에 학교에서 주관식 서술형으로 이러면 어떻게 될까요? Okay, please write in English the advantage of crop rotation in maintaining soil health. 바로 토양 건강을 유지시킬 때에 곡물 회전이 갖는 장점을 영어로 쓰세요. 단 지문의 정보를 이용할 것. 그럼 뭡니까? 토양이 건강한 상태로 머무른다. 오케이? 답이 이거죠. 자, 그 다음 Influence of purchasing organic food on farmer. 여기 결과 영향 효과 of A on B. On 뒤에는 영향을 받는 새끼가 와요. 그럼 B 위에 A의 이러지 마시고 A가 B에 미치는 영향. 오케이? 그럼 purchasing organic food, 유기적인 식품을 구매하는 것이 농부들에게 미치는 영향, 효과. 위에 유기적인 유라는 말도 없습니다. 오케이? 그 다음 ways to choose three important crops for rich soil. 바로 풍부한 토양, 풍성한 토양을 위하여 세 개의 중요한 곡물을 선택하는 방법. 세 개의 곡물 선택 방법이 나와 있는 게 아닙니다. 그죠? 그리고 danger of growing diverse crop in small spaces. 작은 공간에서 다양한 곡물을 재배하는 것이 갖는 위험. 작은 공간에서 다양한 곡물을 재배하는 것이 갖는 위험이더나? 아니잖아요, 이거. 그죠? 자, 그 다음 negative impact of crop rotation on the environment. 자, 이때 결과 영향 효과 of A on B, A가 B에 미치는 영향. 곡물 로테이션이, 곡물 순환이, 곡물 회전 순환이 환경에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 부정적인 이거 아닙니다. 환경도 아니에요. 선생님, 이거 보기 5번을 답으로 바꿔봐. 그럼 이제 어떻게 하면 된다? 여기는 곡물 순환이 바로 흙이죠. The soil, 토양에 미치는 positive impact. 긍정적인 효과가 답이겠지. 오케이? 자, 지금 보기 확인해 보세요. 23번에 날짜 쓰시고 7월 23일 화요일 쌤과.